앞 시간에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의 큰 흐름을 함께 정리해 보았습니다. 창세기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출애굽, 광야, 가나안 정복 시대, 사사 시대, 왕정 시대, 그리고 분열 왕국 시대, 포로기 시대, 그리고 귀환기까지 이어지며 하나님의 언약 백성과의 끊임없는 관계의 여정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배경을 이해할 때 중간기에 일어난 사건들과 또 신약 시대의 변화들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시야가 열리게 됩니다. 중간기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혹시 아십니까? 말라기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때부터 신약 마태복음이 시작되기까지 무려 한 이사백 년이나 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시기를 침묵의 사백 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다라고 해서 그렇게 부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백 년 기간 동안 아무런 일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사백 년 동안 엄청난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종교적으로도 그렇고 문화적으로 정치적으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의 그 세상은 구약 시대와는 또 완전히 다른 모습을 갖고 있었습니다. 중간기 때 구약 시대의 전통적인 유대교 신앙과 또 헬레니즘, 즉 그리스 문화가 만나면서 엄청난 변화들이 생겨났거든요. 이걸 모르면 신약을 이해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오늘은 우리가 중간기로 넘어가기 전에 주요 역사적 흐름을 빠르게 한번 훑어볼 건데요. 크게 다섯 개 시기, 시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앗수르 시대입니다. 유대인들의 인종적인 갈등이 시작된 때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벨론 시대이지요. 성전이 파괴되고 포로로 끌려갔던 때입니다. 바벨론 시대 이후에는 이제 페르시아 시대가 시작됩니다. 그때는 포로로 돌아와서 유대교를 다시 세운 때입니다. 그 다음에는 헬레니즘 시대이지요. 그리스 문화가 들어와서 유대 사회가 완전히 바뀌어진 때입니다. 그리고 로마 시대가 시작됩니다. 로마가 지배하면서 신약의 무대가 되었던 시기입니다. 이 시기들이 각각 유대인들의 삶과 신앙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신약 시대에도 계속적으로 이러한 영향들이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앗수르 시대에 대해서 살펴보려 합니다. 이 앗수르 시대 때에 유대 민족 안에 인종적인 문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먼저 북이스라엘의 멸망부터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그때 북이스라엘 왕국이 그때 당시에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에게 완전히 망해버리게 됩니다. 이게 단순히 나라 하나가 망한 게 아니었어요. 솔로몬 이후에 갈라진 유대 민족의 갈등을 훨씬 더 심각하게 만들었던 사건이었습니다. 배경을 조금 설명해 드리면 이렇습니다. 솔로몬 왕이 죽고 나서 그 아들 르호보암이 이제 정치를 잘 못했죠. 나라가 둘로 갈라집니다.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가 모여서 사마리아를 수도로 삼았고, 그 다음에 남유다는 두 지파, 그러니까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예루살렘을 수도로 해서 나라를 건설을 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망하면서 남유다만 남게 된 거예요. 이후로 남유다 사람들은 이제 우리만 진짜 유대인이다, 유대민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앗수르가 사용했던 정책 때문이었습니다. 앗수르는 정복한 민족들을 강제로 이주시켰고, 그리고 그 땅에 다른 민족들을 이주시킴으로 민족의 그 정체성을 약화시키는 이주 정책을 펼쳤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에 보시면 이 내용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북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은 앗수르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이방 민족들이 사마리아 지역에 정착하게 되지요. 이 과정에서 일부 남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또 이방인들이 서로 섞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왔던 이방 종교와 함께 종교가 혼합되게 되어집니다. 그들을 훗날 사마리아인이라 이렇게 불리는 그러한 집단이 되게 되죠. 이게 사마리아인들의 기원이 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 남유다는 북이스라엘 잔류민과 그리고 혼혈된 사마리아인을 대하면서 그들은 이제 다음과 같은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순수 혈통과 신앙에 대해서 문제를 삼기 시작한 것이죠. 남유다는 자신들이 다윗 왕조를 계승한 정통성을 지닌 유일한 언약 공동체라고 여겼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혼혈 정책으로 인해서 이방 민족과 섞이자 남유다는 스스로를 순수한 유대인의 혈통 그리고 그 율법 신앙을 지킨 자들로 자처했던 것입니다. 이 태도는 이후에 유다 백성의 종교적인 우월의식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있어서 종교적인 배타성이 더욱더 심해집니다. 북이스라엘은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두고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나라가 두 쪽으로 나뉘었으니 남유다에 있었던 그 성전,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막았던 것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두고 거기에서 예배를 드리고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어, 이제 제사를 드리라 했는데 사실 우상숭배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멸망 이후에 그들은 예루살렘이 아닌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고 그리심산 중심의 예배 체계를 세우게 됩니다. 이에 따라 남유다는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정통 예배를 강조하게 되었고 사마리아인의 예배와 신앙을 이단적이라고 간주하게 됩니다. 나중에 요한복음 사 장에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여쭈어보는 이쪽에서 예배드리는 게 맞습니까? 저쪽에서 예배드리는 게 맞습니까? 그 이때에 에, 나타나는 어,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그리심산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맞습니까? 누구의 말이 맞습니까? 누구의 주장이 맞습니까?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남유다의 종교가 점점점 더 율법주의적으로 변하고 또 배타적으로 변하게 된 배경이 바로 이러한 배경입니다. 우리만이 정통성을 가진 유대민족이다. 그래서 다른 특별히 사마리아인들과 구별된 그들의 정체성을 더 강화시키는 그러한 배경이 되었던 사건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마리아인과 단절되게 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이후에 이제 유대인들이 귀환을 하게 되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려고 합니다. 이때에 사마리아인들이 자기들이 돕겠다고 요청했지만 남유다 백성들에 의해서 거절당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남유다와 사마리아는 이제 완전히 단절되게 되고 서로를 적대시하고 혐오하는 관계로 전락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긴장 관계는 신약 시대까지 이어지게 되고 예수님의 그 시대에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갈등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반응들은 결국 정체성 강화라는 긍정적인 측면과 함께 배타적인 민족주의와 또 종교적인 고립이라는 부정적인 결과로 가져오게 됩니다. 이 맥락은 중간기와 또 신약 시대의 갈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배경이 되는 것이지요. 신약 성경에 보면 다음과 같이 이 두 민족, 어떻게 보면 한 민족이지만 유대 민족과 사마리아인들의 갈등의 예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사 장 보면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좀 다오라고 했을 때 사마리아 여인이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부연으로 설명한 것이 당시에 유대인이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았다라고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 서로 상종하지 않는 일반적인 관행이었, 상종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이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장벽을 넘어서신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을 나누시면서 그 장벽을 파괴시키는, 그 장벽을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복음이 민족적, 아니 인종적, 또 종교적 장벽을 허문다라는 그러한 메시지의 대표적인 예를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 거기에 보면 사마리아 마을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셨으나 거절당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가셨으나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것을 보고 그들이 영접하지 아니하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한 유대 신앙을 인정하지 않았고 자신들의 그 그리심산 중심의 신앙을 고수했었거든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다라는 그 이유로 사마리아 마을이 예수님을 거절한 그런 사건은 그 두 어, 민족이라 할까요? 어, 유다, 유대와 그리고 이 사마리아인들의 그 긴장감을 더 보여줍니다. 어, 이에 제자 야고보, 야고보와 요한이 불을 내려 멸하자라고 말할 정도로 감정이 격해져 있었던 것도 보게 되죠.
세 번째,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에 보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 그리고 율법사가 누가 내 이웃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 사마리아인을 긍정적인 인물로 등장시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피해갔지만 사마리아인이 상처 입은 유대인을 돌봄으로써 참된 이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런 비유는 유대인 청중에게 도발적이고 파격적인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유대 사마리아 갈등을 넘어서는 자비와 이웃사랑을 강조한 메시지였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사마리아인이라는 그러한 그 인종을 굉장히 모욕적인 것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 들렸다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부르는 거죠. 여기에 보면 사마리아인이라는 이 말 자체가 굉장히 모욕적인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마리아인이라는 그 정체성은 단순한 민족 구분뿐만 아니라 경멸과 비난의 언어가 되었던 겁니다. 몇 가지 예가 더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복음이 전파될 순서에 의도적으로 사마리아를 포함시키십니다. 이는 복음이 민족적 적대감과 분리를 넘어서는 포용적인 복음임을 보여줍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는 빌립이 사마리아 지역에 선교를 하게 되는데요. 어, 사마리아 지역 복음화의 본격적인 시작을 보여줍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베드로와 요한도 사-, 내려와서 성령을 받게 했고 또 이러한 사건들은 유대인 중심의 교회가 사마리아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게 되는 그 전환점이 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앗수르 시대에 시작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갈등이 신약 시대까지 이어졌고 예수님과 초기 교회가 이 벽을 허무는 중요한 역할을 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구약에서 신약으로 이어지는 역사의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요, 이 갈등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더 큰 시련이 그들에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바벨론 시대를 다뤄볼 겁니다. 정말 그 유대 민족에게는 최악의 시기였다라 할 수 있습니다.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경에 남유다마저 바벨론에게 완전히 망해버리면서 솔로몬이 그렇게 정성스럽게 지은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왕족과 귀족들, 기술자들은 모두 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이때 유대인들은 정말 절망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나? 우리가 선택받은 민족이라 했는데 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났는가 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이 절망적인 시기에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와 에스겔, 다니엘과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 포로 시기에 유대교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성전이 없어지니까 회당이 생기게 되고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하니까 기도와 또 말씀 공부가 또 율법 공부가 중심이 되게 됩니다. 이런 변화들이 나중에 신약시대 유대교의 아주 중요한 기초가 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충격적인 바벨론 시대 그리고 칠십 년 포로 생활이, 포로 생활이 유대민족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신약시대의 유대교 형성에 영향을 줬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